얼마 전에 옐로우 스톤에 홍수가 났습니다. Last week there was a flood in 이 폭우와 쌓였던 눈이 녹으면서 홍수가 나게 된 것이죠. And the were by heavy rain and snow. 이 물의 힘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Water is 물 때문에 산사태가 일어나요. Of the water, it a 물 때문에 바위가 깨지고 떨어집니다. And 물 때문에 도로와 다리가 파손됐습니다. And of the water, roads and were 결국 물 때문에요. 이 차가 다니는 차로가 부서져서 거기를 다 클로즈할 수 밖에 없었어요. 옐로우 스톤은 옐로우 스톤에 들어가는 모든 길을 차단했습니다. So has its gates. 강력한 호수가 옐로우 스톤에 들어갈 수 있는 모든, 길, 모든 길을 가로막은 것이죠. A powerful flood destroyed the road to Yellowstone. 오늘 본문에 보면요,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 마치 이큰 홍수와 같이 우리의 인생의 길을 가로막는 것들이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Like 이삼십절에 보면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는데요, 환란, 어려운, 핍박, 굶주림, 헐벗음, 유협, 칼. In verse 35, it is written, tribulation, distress, persecution, famine, nakedness, danger, and sword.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요. 평소에는 그냥 평온합니다. Usually, our life is calm. 아무 문제 없이 인생을 살아갑니다. And we live our life without any major problems. 잘 살고 있습니다. We live well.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무서운 먹구름이 우리 인생에 몰려오는 것이죠. But one day, a terrifying rain cloud could suddenly c o m e in. 그리고 순식간에 그 평온하던 그삶 가운데 홍수가 납니다. In instant, flood, flood 그러면 큰 피해를 당합니다. 갑자기 돈이 많았는데 갑자기 돈이 다 떨어지고 빚을 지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람들의 관계가 좋아서 사람들을 만나는 게 너무나 좋았는데 어느 순간 사람들과의 관계가 다 끊어지고 외톨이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And there are times lose with and from 갑자기 정서적인 압박을 받으면 큰 스트레스 가운데 패닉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전혀 이상하지 못했는데 몸에 병이 걸려가지고 큰 고통을 겪고 걱정과 염려 가운데 빠질 수도 있습니다. a n d u n e x p e c t e d l y there are times where the body suddenly becomes ill and suffers great pains and is bewildered by worries and fears 그 and when, when life's unimaginable torrential rain pours in everything we have taken care of will collapse in an instant 그러면 크게 낙심하고 맙니다 and then everything will be greatly discouraged 오늘 보면 3 6절에 보면요. 이러한 인생을요. 도살당할 양과 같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도살당할 양은요. 자기 목숨을 구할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그저 이렇게 끌려다니는 것이죠. So it's just being dragged. 벗어나려고 애를 써도요. 그 수고가요. 다 헛것이 됩니다. And all its efforts to escape will be vain. 도살당할 양이 할수 있는 것은요. 그 앞에 죽어가는 양들을 그저 쳐다보는 것 외에는 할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순서가 되면 그 죽음을 당해야만 하는 것이 바로 도살당할 양인 것이죠. Turn, 모든 사람들이요. 나이가 들어가면요. 더 나은 삶을 살기를 꿈꿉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 그때부터는요 막 운동도 열심히 하고요, 아 돈을 더 모으려고 애를 쓰고요, 관계를 확대하려고 노력합니다. So that's why they work out, raise money, and use their energy to expand relationships. 그러면 상황이 좋아져야 되는데 참 이상한 것이 세월이 흐르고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인생의 상황은 점점점 악화된다는 거예요. But as the years go by, the situations get worse and worse. 제가 종종 양로병원에 방문합니다. I often used to visit the nursing home. 그곳에서 어르신들을 만납니다. And there I would meet older 어르신들과 이야기하다 보면 아 전에는 정말 화려했던 분들인데 사람들과의 관계가 이제는 거의 다 끊어졌구나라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Elderly, 어르신들과 이야기하다 보면요, 와 이분은 옛날에는 굉장한 재력가였겠네라고 생각이 드는데 결국 그 양로병원에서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분들을 만나다 보면 만날 때마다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계속해서 약해져 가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런 것들을 그분들도 깨닫기 때문에 그런 상황 가운데 이 땅에 예전에는 기대하고 소망했던 그 마음들이 점점 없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무것도 이 땅에 기대할 것이 없다. 이렇게 그분들이 고백하는 것이죠. 양로병원에 한번 가고 두번 가고 주기도, 주기적으로 가다 보면요 깨달아지는 것이 있습니다. Times, 결국은 모든 인생이 강력한 재와 사망의 그 폭우 가운데 이 땅과 연계되었던 모든 것이 다 끊어지고 결국 죽음 앞에 설 수밖에 없겠구나. 이것을 깨닫게 됩니다. 어찌 보면 이게 일반적이고 당연한 것이죠. 저도 그렇게 될 겁니다. And this is the expected 예외가 없습니다. There are no exceptions. 이 사실이 우리 모두에게 절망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양로 병원을 제가 종종 방문을 하는데 어느 날 이제 예배를 인도하려고 할머니들이 이렇게 모였습니다. 한 4, 50분에 할머니들이 모여 가지고 찬양하면서 막 예배를 드렸어요. 그런데 그 어, 할머니들의 고백 가운데 아, 그분들이 이상한 고백을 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But then one time I went to the nursing home and led a worship service but then something strange happened. 아그 할머니들이 요 갑자기 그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내 인생에서 지금 이 순간 예배드리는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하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분명히 그 할머니들은요 이 땅에서 누리던 그 모든 것, 것들의 관계가 다 끊어졌습니다 이제는 죽음을 앞에 두고 그냥 서 있는 것 뿐이에요 거기 앉아 있는 것 뿐이에요 그러면 그분들이 절망해야 되는 거잖아요 home, 그런데 할머니들이요 내 인생에서 지금 이 양로병원에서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다는 사실이 다른 거 신경 안 쓰고 예배만 드릴 수 있다는 이 사실이 가장 행복하다 이렇게 저한테 고백하는 거예요 저는 처음에 그게 너무 의아했어요 왜 여기가 그렇게 좋을까 so 할머니들을 왜 그런 고백을 했을까요 Why would the grandmothers make such a confession? 오늘 보면 3 7절 보면 그 할머니의 마음을 대변해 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저를 따라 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할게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자 영어로도 한번 하겠습니다. Through him who loved us. Through him who loved us. 한번더 할게요. Through him who loved us. Through him who loved us. 예. 이것 때문에 즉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인생의 폭우가 쏟아지고 내 인생이 좀 브로큰됐다 할지라도 내가 넉넉히 이길 수 있다는 라 거예요. 그 확신이 있다는 고백이 여기 있는 것이죠. So in other words, we're confessing that we can overcome the heavy rains of life through the only one God. 그 할머니들이요, 그 인생의 끈들이 다 끊어졌는데요. 그 순간에 나를 보면 초라하고, 나를 보면 답답하고, 죽음을 보면 너무나 괴로운데, 그 순간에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니까 이 자리가 나에게 가장 행복한 곳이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지난 한 달간 저희는 "하나님은 누구신가?"라는 제목을 가지고 BBS와 말씀 컨퍼런스를 했습니다. 그래서 온 교우가 하나님을 찾았어요. So we for God for the past month. 하나님은 여러분 누구십니까? Who is God? 하나님은요, 그 사랑하는 자들이 큰 위협을 당할 때요. 가장 강력하고 가장 정확한 방법으로요, 그 사랑하는 자들을 구해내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은요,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서요, 이 길이 막히면 새 길을 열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자 이제 저희가 말씀을 통해서요. 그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살펴볼텐데요. 32절에 보면 우리 화면 넘겨주시겠어요? 32절에 보면 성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는지를 기록하고 있어요. In verse 32, shows how God, the loved us. 여기서 빨간 글자를 잘 보셔야 됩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이 성부 하나님요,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해내시려고 그 아들을 내어 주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요이 성부 하나님요, 그 아들을 내어 주신 그 하나님요, 오늘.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모든 필요를 우리에게 공급해 주실 것이라는 것이죠. That, 성부 하나님왜 그랬습니까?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그다음에는요. 성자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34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 정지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시는 이는 그리스도의 수신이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강구하시는 자신이라. Who is the right hand of God? 성자 예수님은 무엇을 했습니까? 성자 예수님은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거죠. 성자 예수님이요 부활하신 이후에요 하나님 우편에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신다는 거죠. 성자 예수님이 그렇게 했던 이유는요 바로 저와 여러분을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Jesus did so he loved us. 우리 이절 말씀 보면요 성령 하나님은 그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했는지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Verse 2 records how God the Holy Spirit loved us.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For the law of the Spirit of life has set you free in Jesus Christ from the law of sin and death. 성령 하나님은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신 것이죠. The Holy Spirit is what s e t us free from the law of sin and death. 또 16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And verse 16 says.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성령 하나님 이요, 우리 를 알게 하신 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예수 님 으로 말미암 아 하나 님의 자녀 가되었 다. 27절은 계속 해서 기록 하고 있 습니다. 성령 이 하나 님의 뜻대로 성도 를 위하 여간구 하심 이 니라, 성령 하나님 이요, 더 나아가 서요, 하나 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는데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 왜 그러셨습니까 바로 성령 하나님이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the Holy do this? It's he loves us. 여러분 이 화면이 지나가면서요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지만 빨간색이 있잖아요 계속 빨간색이 지나갔잖아요 그 빨간색이 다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이 바울이요 다음과 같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38절과 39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That neither death nor life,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nor nor rulers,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come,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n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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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pth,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creation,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없는니라그 하나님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들을 붙들고 있는 것이죠. 인생의 강력한 폭풍우가 매일마다 저에게 몰려옵니다. 그 순간 무능한 자신을 보면서 당황하고만 있지 마십시오. 고개를 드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 어떤 인생의 폭풍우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오늘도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삼일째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여서. 인생의 폭풍우를 넉넉히 이기는 여러분의 삼대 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Let's pray.